가지런한 치아를 드러낸 미소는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 뿐 아니라 좋은 첫인상을 남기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건강한 치아는 그만큼 미적인 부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치아 문제로 자신감이 떨어져 사회생활을 힘들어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대화를 하다 보면은 틀니는 이제 전체 틀니가 되니까 흘러내리는 거라, 받는 거라, 받고 말도 잘 한 번씩 세고.
씹는 이게 틀니 다닥다닥 소리가 많이 나고 그 이물질 끼면 냄새가 많이 나.
여러 가지 문제로 치아가 상실되면 일상적인 생활이 힘들 뿐 아니라 자신감 저하와 같은 정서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이는 생활의 질과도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 빠른 대처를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치료 방법 중 요즘 많은 분이 디지털 풀아치를 선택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최강덕, 류경선 원장과 함께 디지털 풀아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아가 썩거나 아니면 어, 치주질환이 생겨서 치아를 발치를 하게 되고 어, 하게 되는 경우에 보통 일반적으로 고전적인 방법으로는 옆에 치아 두 개를 이렇게 이제 갈고 깎, 깎는다고 표현하는데, 그렇게 해서 브릿지로 연결하는 거를 이렇게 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자연 치아를 손상을 주지 않고 빠진 부위만 대체할 수 있는 임플란트라는 게 개발이 되어서 그 빠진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어서 또 뿌리를 만들고 보철을 만드는 그런 방법을 쓰게 됩니다. 어, 치아가 하나 두 개 빠졌을 때는 또 그렇게 하지만 전체적으로 모든 치아들을 상실하게 되는 무치악 상태가 되게 될 것 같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치아가 없기 때문에 치아의 틀을 만드는 틀니 의치를 만들어서 환자분들이 사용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그런 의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틀니의 불편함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심어서 전체 임플란트 보철 수복을 하는 방법을 하게 되겠습니다. 전체 임플란트를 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어, 디지털 풀 아치는 그 말 속에 두 가지의 개념이 들어 있습니다. 잇몸을 절개를 하고 째고 또 본을 떠내서 보철을 만들어야 되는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운 그런 술식을 디지털화한 방법으로 개발하게 되었죠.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될 때도 아주 간단하게 디지털 틀을 만들어서 간단하게 수술을 하게 되고 잇몸 절개한 것이 거의 없이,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보철을 하는 과정도 바로 수술이 끝나면 임시보철을 올릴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최종 보철을 하는 과정도 본을 뜨고 하는 과정이 아니고 환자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임시보철을 이용해서 어, 최종 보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 디지털 풀 아치 방법이 되겠습니다.
보통 다수의 치아가 결손된 환자분들, 대부분의 환자분들에게 사용 가능한 술식입니다. 그러나 특히 틀니를 사용하시면서 불편감을 느끼고 계신 환자분들께 추천되는 술식입니다. 고정성으로 보철이 진행되기 때문에 훨씬 더 저작 효율을 높일 수 있고 구강 연조직의 위해를 줄일 수 있고 또한 환자분이 발음, 심미, 기능적으로 훨씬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풀아치는 무절개, 무봉합의 최소 침습적 수술이기 때문에 전신질환 환자분들께도 적용 가능한 술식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화요일 아침, 오랜만에 외출로 들뜬 표정의 박정순 씨는 사뿐거리는 발걸음으로 치과를 찾았습니다. 오늘 치과 검진이 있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임플란트에 문제가 생겨 디지털 풀아치로 다시 시술한 정순 씨. 그 이후로 그녀의 인생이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그 사연이 궁금해집니다.
동창회 갔는데 사진을 찍으니까 내 얼굴만 다 빠지더라고. 이상해서 물어보도 안 했어. 자존심에. 나중에 본 게 한 장을 딱 보여주더라고. 이게 돌아갔더라고, 택이. 그래서 얼마나 충격이 됐는지 임플란트 하려고 병원 여러 군데 다녔지. 안 된대. 그래도 해야 된다고 우기갖고 했어, 처음에. 했는데 이게 많으니까 한 개 빠지고 이래 이래 하면 안 좋듯이 임플란트도 하나하나 하면은 그게 안 좋아, 한 개가. 솟아 올라와. 올라오면은 그게 연결을 다 됐으니까 다 올라와. 그래서 다시 이 차로 했지. 틀니라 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 첫째, 음식을 먹으면 이, 그 이물질 끼면 냄새가 많이 나. 또 음식이 제대로 안 씹히. 뺑 꿀떡꿀떡 생기는 게 소화가 안 돼. 그래 어디 모임에 못 가고 여러 자석에서 밥을 못 먹었어.
진료를 하기 전 현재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 검사를 하는 정순 씨. 쓰리디 씨티 장비를 활용해 구강 상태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예, 너무 행복해요.
예, 오늘 입안에 어, 음식 씹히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는 거 또 확인을 조금 해드릴게요.
예.
한번 볼까요? 아 해보시고 다물으시고 전체적으로 딱딱딱딱딱 해보시고, 예, 예, 관리 너무 잘하십니다. 예, 백 점입니다. 진료실에서 잇몸 확인 한번 하고 또 정기적으로 이렇게 시간 잡으셔서 일 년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오셔서 검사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오래오래 잘 쓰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박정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어, 전체적으로 잇몸 치주질환 풍치가 진행되어 있었고, 어, 밑에 이들이 없는 상태에서 틀니 사용하는 게 굉장히 불편한 그런 상태로 오셨었는데, 어, 다행히 시술을 이렇게 해서 임플란트를 회복을 했었습니다. 회복을 했었는데 환자분이 관리하는 게 굉장히 잘 안 되시고, 어, 치아들도 치주질환이 생기지만 임플란트도 역시 마찬가지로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기기 때문에 환자분이 임플란트 주위염 때문에 계속 고생을 하시다가 임플란트, 구치부 임플란트부터 제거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다시 어, 디지털 풀 아치로 회복을 어, 한 환자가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치아관리 부주의로 인하여 충치, 치주질환 등으로 자연 치아를 상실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치주질환은 사십 세 이상의 장년층이나 노년층의 경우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치주라는 게 치아의 주위에 있는 잇몸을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약하게 진행되었을 때는 치은염이라 해서 충분하게 우리가 칫솔질과 그리고 또 환자분의 관리하는 것으로도 이게 다 회복이 되고, 약간 우리가 잇몸에 핏기가 비친다든지 약간 잇몸에 이렇게 부기가 생기는 그런 정도에서 관리가 되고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치은염의 단계가 될 수 있는데, 그게 점점점 진행이 되게 되면 치주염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치아 주위에 있는 잇몸, 그 안에 들어있는 잇몸 뼈가 녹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치아를 지지해 주던 잇몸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치아도 결국에는 흔들리게 되고 잇몸도 많이 붓게 되고 피도 나게 되고 냄새도 나게 되고 결국에는 치아를 뽑게 되는 그런 상태까지 가는 게 치주염이라 보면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면 어, 어금니 쪽 신경이 너무 이렇게 근접해서 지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서 접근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앞쪽에서 최대한의 그런 어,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자리에 이와 같이 각도를 삼십 도 정도를 각도를 주면서 보철이 어, 정위치로 올라올 수 있는 어, angle abutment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게 되었고, 또 구치부 쪽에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약한 부위에는 우리가 어, 숏 임플란트, 아주 작은 임플란트, 아주 짧은 임플란트를 사용해서 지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임플란트를 회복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어, 디지털 풀 아치로 회복을 해준 그런 케이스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손님들하고 대화하고 할 때 내가 웃을 수가 있으니까, 활짝이 웃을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웃을 때는 이 몸을 다 이제 이빨 다 보일 정도로 아주 환하게 그냥 이 상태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만족하게 살고 싶어.
최강덕 원장이 바쁘게 어디론가 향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자체 기공실인데요. 매일 아침 이렇게 기공실에 들러 기공팀과 환자들의 정보를 나누게 됩니다. 오늘도 여전히 기공사들은 바쁘게 움직이는데요. 환자들에게 가장 편하고 어울리는 보철 제작을 위해 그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최강덕 원장도 매의 눈으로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환자 개개인에게 어울리는 보철을 제작하기 위해 그들은 끊임없이 고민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 자체 기공소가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응급 상황들이 생겼을 때 좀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이고, 아무래도 보철물 제작하는 그 속도나 그 과정 부분에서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거라 보면 됩니다. 환자분들의 그런 차트나 그 파노라마, 그리고 어, 사진을 찍어 놓은 슬라이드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공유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장점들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될 겁니다.
십일 년 전 임플란트 시술을 했던 정진열 씨는 시술 후에 잇몸이 안 좋아져 무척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또다시 시술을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많았지만 많은 고민 끝에 디지털 풀아치 시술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시술 후 달라진 생활과 편리함에 그때의 선택을 너무나 만족하고 있습니다.
풍침강 이게, 이게 많이 흔들렸어요. 뭐 그래가지고 좀 이게 뭐 김밥이나 이런 걸 먹었지 지금은 못 먹겠더라고. 즉 제껴지고 이러더라고. 빠지더라고. 그래서 뭐 안 되겠다 싶어서 임플란트가 그때 어, 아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소개를 받고 갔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임플란트가 이제 기대만 갖고 갔는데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이제 한 번 심고 집에 가서 잠을 못 잤어요. 너무 아팠어요. 밤새 잠을 못 잤어요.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 덮어놓은 게 꿰맨 게 너무 아파. 할 때는 고생을 많이 했지만 하고 나서는 한 십 년 동안 서기는 잘 섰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 없이 썼는데 어느, 시-, 어느 시기가 되니까 이제 이 볼트가 부러지, 부러지더라고요. 그때 진짜 멘붕이 오더라고요. 이거, 아, 이제 앞으로 이거 임플란트는 못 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틀니 쪽으로 한번 많이 알아봤어요. 그리고 그쪽으로 마음을 거의 굳히다시피 했는데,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보면 이제 틀니 그거 진짜 나중에 불편해서 굉장히 불편하다고.
그냥 엔간하면 심으라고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 찾다 보니까 요거 풀아치라는 거 이런 거 보게 됐어요. 틀니 식으로 해가지고 고정을 시켜준다는 방식이니까 그래서 뭐 한번 해보게 됐죠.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잘 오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이번에 한 달하고 한 보름 정도 되신 것 같네요.
예.
예, 그동안 어떻게 식사 잘 하시고, 예, 얼, 얼굴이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뭐 아무 문제 없이 잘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살찌시면 안 됩니다. 예, 몸무게 관리 잘 하시고, 어떻게 뭐 불편하신 거는 없었습니까?
네.
괜찮았습니까?
예.
예, 예. 오늘 입안에 전체적으로 씹히는 상태 좀 확인하고, 잇몸 특히 관리하는 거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드릴게요.
예.
네. 위에 부분은 좋습니다. 관리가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예.
아쿠아픽도 잘 쓰시는 것 같은데 밑에 부분 아무래도 여기에 지금 우리가 입술 이 부분들이 힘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내가 조금 신경 안 쓰면 조금 약해지거든요.
예.
잠시만요. 힘 빼시고 편안하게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살짝만 다물을게. 다시 한 번 더 힘 빼시고 편안하게 천천히 다무시고, 다시 한 번 더 힘 빼시고 천천히. 예, 좋습니다. 이게 이제 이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지내다 보면 근육, 신경, 인대, 이 턱관절까지 불안한 상태에서 디지털 풀아치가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받치는 부위가 생겨요.
예.
네. 탁탁탁 이렇게 이제 교합이라 하죠.
예.
받치는 부위가 생기면 여기에서 변화들이 자꾸 일어납니다. 예, 조금씩 안정적으로 자꾸 찾아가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하면 입안에서 또 변화들이 일어나거든요. 그 부분들을 잘 우리가 캐치를 해가지고 잡아서 또 이렇게 좀 더 안정화 시켜주면 훨씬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예, 예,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분은 기존에 임플란트 시술을 이렇게 몇 번 받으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시술에는 임플란트들이 문제가 되어서 어, 임플란트 시술하는 그 자체를 좀 포기하고 있던 상태에서 기존에 임플란트 하면서 많은 고생들을 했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을 하면서 힘들지 않을까 굉장히 막연한 그런 두려움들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디지털 풀아치의 그 간단한 시술법을 통해 가지고 어, 당일 시술하는 당일날 또 아주 수월하게 끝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신기해했고, 또 그 수술이 끝나고 난 이후에 뭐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기다린 게 아니고 한 한 달 채 조금 지나면서 최종 보철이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 빠르게 사회생활 복귀할 수도 있었고, 본인의 또 식습관도 굉장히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할 수 있게 되었던 그런 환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존에 있던 임플란트 중에서 문제가 되었던 임플란트는 제거를 하고, 이 제거를 하면 이 자리가 회복되기까지 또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우리가 어, 디지털 스캔을 통해서 어느 부위에 임플란트가 심어질지를 정확하게 어, top-down 방식으로 먼저 이가 만들어질 것을 예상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임플란트가 심어질 자리와 위치와 각도와 사이즈 크기들을 우리가 다 이렇게 디지털로 시뮬레이션하고 내비게이션 한 단계에서 기존에 들어있던 자리를 피해서 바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좋은 뼈를 찾고, 그렇게 해서 임플란트가 심어짐으로 인해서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었고, 또 기존에 왼쪽에 있던 임플란트들은 또 조금 더 사용을 하면서 같이 어, 임플란트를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어, 최종적으로 빠르게 어, 치료가 완, 완결된 환자가 어, 정진열 우리 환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심고 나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심고 나도 크게 뭐 아픈 게 없더라고. 너무 고생했기 때문에 이제 이걸 오래 쓰고 싶어요. 오래 쓰고 싶고, 이제 두 번은 이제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느긋한 표정으로 진료를 기다리는 김화섭 씨는 육 개월 전까지만 해도 고민이 너무 많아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오십 대부터 풍치가 와 틀니를 사용했지만 틀니가 빠질까봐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조차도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고민이 가득했던 그가 이렇게 여유로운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어, 오십 대에 이제 풍채 가가지고 부분 틀니를 하다가, 어, 그래도 그 다음에 또 한 몇 년 하니까 또 문제가 또 생겼고 병원에 발치를 또 하니까, 아, 그래, 그때는 이제 완전히 이제 틀니를 전체적으로 다 했지요. 어, 틀니를 착용해 보니까 처음부터 이게 굉장히 불편한 감이 많고, 어, 음식을 먹을 때도 이제 아침 먹고 식사를 하는데도 깍두기라든가 딱딱한 거는 먹기가 거의 뭐 힘, 불가능할 정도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틀니는 이제 전체 틀니가 되니까 흘러내리는 거라, 받는 거라, 받고 말도 잘 한 번씩 새고, 잘 때도 벗고 자, 이제 빼고 통에 담아놨다가 아침에 연락가 또 씻고 깨야 되고, 한 번씩 또 냄새도 나고, 뭐 그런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아니, 네.
안녕하십니까. 예, 계실게요. 식사하시는 건 좀 편하셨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예, 다른 거 불편한 거 없으셨고요.
예, 예.
예, 자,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금니로 천천히 다물어 보십시오. 예, 좋습니다. 아, 보시고 어금니로 천천히 다물어 보십시오. 어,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고 계시네요. 음, 균형 있게 잘 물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딱딱딱 물어보시고 딱딱딱.
아, 예, 좋습니다. 뭐, 요새 뭐 드시면 제일 편안하고 맛있어요?
고기도 먹고 깍두기도 먹고, 예.
네. 아이고, 야.
다, 다 먹습니다.
네, 깍두기나 나물이나 이제 좋아하시는 것들 다 그냥 다 드시고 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관리 받으시고, 그다음에 혼자서 집에서 하기 좀 힘드시다 하는 부분들은 병원에서 관리 받으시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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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김화섭님이 처음 내원하셨을 때 상악은 완전 무치악 상태로 전체 틀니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하악의 경우에는 전체 치아가 발치되어 있는 상태로 임플란트를 이용한 overdenture를 사용하고 계셨는데, 양측 상하악 모두 조직에서 지지를 받는 틀니이기 때문에 저작이 힘들고 저작 시의 불편감, 통증, 그다음에 발음의 불명확성, 여러 가지 기능 이상을 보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적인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디지털 풀아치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틀니는 조직에서 주된 지지를 얻는 가철성 보철을 말합니다. 풀아치는 그와 달리 악골 내에서 고정을 얻는 고정성 보철을 말합니다. 이렇게 고정성 보철을 사용함으로써 저작력을 훨씬 증강시킬 수 있고, 틀니의 주 재료는 플라스틱 재료라고 하면 풀아치는 주된 재료가 지르코니아입니다. 지르코니아는 파절 저항성이나 마모 저항성이 높은 기계적인 특성이 좋은 재료입니다. 또한 생체 친화성이 높아 치태 관리에도 용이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사용하고 유지하시기에 훨씬 좋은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풀아치를 계획하면서 골이식 없이 추가적인 수술 없이 진행하기 위해서 적절한 위치에 임플란트 위치를 설계하였고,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한 위치에 오차를 줄이고 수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김하섭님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임플란트가 기존에 유지되는 상태였는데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풀아치 보철에 연결하여서 조금 더 균형 있고 안정적인 상태를 만들어 줄 수 있었습니다. 상악 같은 경우에는 골 양이 부족하고 골밀도가 낮았던 상악 우측 구치부에 적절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는 부위를 찾고 계획하여서 정확하게 식립되었고 현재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악의 경우에는 기존 임플란트를 제외한 총 여섯 개의 임플란트가 더 식립이 되었고, 기존 임플란트를 포함하여 전체 풀아치 보철이 완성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풀아치 또한 치료를 받는 것만큼 사후 관리도 무척 중요합니다. 수술을 받은 후에는 지속적으로 보철물 주변 위생 관리가 필요한데요.
가정에서의 관리도 중요하지만 치과에 정기적으로 방문해 보철물 주변 위생 상태와 잘 유지되고 있는지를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어, 임플란트 하고 난 이후에도 어, 치아 우리가 관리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예방의 중요성이 있는데요. 어, 두 가지 관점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환자분이 얼마나 이렇게 관리를 잘 하느냐 하는 부분이고, 또 하나는 치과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내원을 해서 관리를 받는 부분, 그 다음 집에서 이제 관리하는 게 중요한데, 이와 같이 이렇게 치아의 주위에 플라그가 생기고 치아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집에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관리를 해주면 좋겠고, 임플란트에도 역시 마찬가지 똑같이 임플란트 심어놨던 임플란트에도 이 환자분 결국에는 이 임플란트를 제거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임플란트에도 어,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관리를 할 때 특별히 어, 칫솔질하는 방법이나 치실, 치간 칫솔, 요즘은 또 특별히 나와서 좋은 게 아쿠아픽 어, 기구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치과에 오셔서 스케일링을 받고 물 청소를 하는 걸 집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치주염, 임플란트 주위염 관리하는데 굉장히 탁월하게 관리가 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봅니다.
음식을 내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는 거. 먹고 싶은 거. 뭐 갈비든 뭐 깍두기든 뭐든. 상대방하고 얘기할 때 이빨이 안, 안 흐르니까 자신감도 있고, 모든 면에서 이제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졌지. 틀, 틀니할 때보다는. 앞으로 뭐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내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뭐 또 이 관리를 철저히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엠비씨 메디칼 다큐 삼육오를 통해서 디지털 풀아치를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부터 한 사 년여에 걸쳐서 소개를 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임플란트가, 전체 임플란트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지내시다가 저희 치과를 방문하셔서 디지털 풀 아치를 회복하고 난 이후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행복해 하시고 삶의 질을 회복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저도 참 행복했습니다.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망설이지 마시고 정밀 검사를 받으셔서 안 된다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디지털 풀 아치로 전체 임플란트를 회복해서 행복한 삶, 건강한 구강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있을 때는 그 소중함을 몰라도 하나둘 빠지고 나면 그 필요성이 더 가까이 느껴지는 치아. 이제는 치아 문제로 고민하지 말고 나에게 맞는 맞춤 치료로 자신감 있는 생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